와다시야 생명 센세에 됐을까? 아니 내가 생물 선생님도 아닌데 식물 왜 나오냐고요. 짜증나게. 국어 선생님이 이러다가 뭐 나 천재 되겠어. 과학기술 1 시간입니다. 1문단을 보니까 식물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1문단 여러분이 한번 다 읽어주십시오. 시작.
식물은 공기 중 이산화탄소에서 얻는 탄소와 산소를 제외하면 나머지 대부분의 영양 원소를 토양에서 얻는다.
여러분이 지금 읽은 게 뭐냐면 식물이 일부를 제외하면 뭐만 제외하면 다 토양에서 얻는데요. 토양은 식물 뿌리의 미생물이 무기 영양소를 얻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는 복잡한 생태계지만 잘라요. 아, 무기 영양소구나. 무기 영양소, 유기가 아니고 내신에서는 이런 걸로 놀리고 수능에서 놀릴 가능성이 없고요. 아, 유기로. 그래서 얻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는 복잡한 생태계이지만 토양이 식물과 미생물의 상호 이익을 위해 공생하기도 한다. 식물은 탄수화물 같은 유기 양분을 미생물에 공급하고 미생물은 식물이 토양의 양분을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잘 볼게요. 식물이 뭐에게 공급한대요?
미생물.
미생물. 이거 못 찾은 사람은 순서 지문 나오면 다 틀리니까 큰 소리로 미생물은 식물의 토양 양분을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얘는 효과적 활용. 뭐를 효과적으로 활용한다는 거야? 하나, 둘, 셋.
토양의 양분.
토양의 뭐? 양분을요. 맞습니까?
네.
아, 원래는 이거 갖다가 배틀하는 존재인데 무기영양소를 지가 처먹겠다고. 근데 공생관계로 본다면 아, 요렇게도 볼 수가 있다. 둘이 도와준 관계로. 거의 1문단이 화려했습니다. 지금 2문단. 식물의 필수 원소 중 식물의 상대적으로 많은 양을 필요한 9종류를 다량 영양소로 하는데 다량 영양소의 정의가 나와 있네요. 아, 2문단에서는 정의가 바로 나오면서 다량 영양소 9종. 그러니까 맨날 똑같은 영양제 딱 찍어놓고 우리 선인장이 왜 죽어서 하지 말고 9종 다 꽂으란 말이야. 알겠어? 맨날 한 종류 넣고. 이 중에 하나의 질소는 식물의 단백질, 핵산, 엽록성도 구성성분을 쓰기 때문에 식물의 생장에 큰 영향을 끼친다. 대개 78%가 질소로 구성되지만 질소 분자 2개 질소 원자가 매우 안정된 삼중결합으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생물체는 질소 기체를 직접 이용할 수 없다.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형태의 질소 얻으려면 공기중에 존재하는 질소 분자 반수 높은 다른 질소 화합물이 암모니아나 질산이 변하는 과정에 질소 고정이 필요하다. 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질소 고정이 돼야지 이 필수 영양소 중에 생장에 중요한 질소를 식물이 받아들일 수 있어. 자, 여기서 이제 공부 잘하는 애도 예치되는 거야. 분명히 이 뒤에서 뭐야? 미생물이 얘 질소를 어떻게 분해해서 주는 그 과정이 나올 거 아니야. 뻔할 뻔짜 아니겠어요? 그쵸? 다음 이러다 안 나오면 어떡하지? 다음 한번. 자, 그래서 자연 상태에서 질소 고정은 생물학적 질소 고정이 이루어지는데 이는 질소 고정 세균이 가진 질소 고정 효소의 촉매작용에 의해 질소가 환원되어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것이다. 질소 고정 효소는 철 단백질과 몰리브덴 철 단백질이라는 두 개의 성분을 구분할 수 있으며 둘 중 하나만은 촉매활성이 나타나지 않는다. 철 단백질은 ATP를 분해하여 얻은 에너지를 이용해 몰리브덴 철 단백질에 전자를 공급하고 몰리브덴 철 단백질은 공급한 전자로 질소 기체로 환원시켜 암모니아를 생성한다. 아, 그래서 3문단에서는 마지막에 나온 게 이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암모니아가 되네요. 다른 말로 5주 만에 있는 거, 그지? 4문단 갑니다. 철단백질과 몰리브덴 철단백질 모두 산소 분자에 의해 빠르게 비활성화되는데 철단백질 산소에 의해 활성이 반으로 줄어드는 걸린 시간의 반감기는 30, 45초, 몰리브덴 철단백질의 경우는 10분. 이런 비활성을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질소고정은 산소 없는 상태 환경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근데 질소고정에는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고 이 에너지는 산소 분자가 존재할 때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세포호흡에 통해 생산된다. 생물체는 질소고정에서 산소와 관련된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개발했는데 질소 고정 세균의 하나인 뿌리혹 세균과 콩과 식물의 공생이 대표적 예이다. 아, 그래서 이게 장난 아니네. 4번에서 우리 공생하자. 지금 자연환경에서 우린 살아남을 수 없다. 그래서 뿌리혹 세균, 그치? 뿌리혹 세균이 우리 악수해 한 거야. 무슨 생물과 읽어줘. 하나, 둘, 셋. 콩과 식물이요. 콩, 콩류. 콩류와 우리 이러다 둘 다 죽어. 우리 공생해볼까? 그러고 손을 잡았대요. 신기하네. 그 다음 마지막 문단. 마지막 문단 맞나? 한 장 넘겨볼까? 또 맞나? 오메, 좀 있어요. 질소고정세균의 대부분은 토양에서 독립생활하고 일부만이 식물과 공생관계를 형성하는데 매우 중요한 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5문단이죠. 맞습니까?
네.
5문단에서는 대부분 독자 생활을 하고 일부만 공생을 한대. 대부분은 내가 뭐라 공생해. 죽으려면 죽을게 그러고 있고 일부만 공생한대요. 뿌리 속 세균은 한정된 종류의 숙주식물을 하여금 뿌리혹을 형성하여 공생한다. 뿌리혹 세균은 토양 속에서 단독으로 생존할 때 질소 고정하지 않고 콩과식물 뿌리혹 안에 세포 내에 박테로이드의 형태로 존재할 때만 질소 고정을 수행한다. 아, 이렇기 때문에 세포 내에서만 되는구나. 세포 내에서만, 이거 칠판 잘 봐야 돼. 세포 내에서만 얘가 뭐가 가능해? 이 문단에 있었던 질소 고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혼자 힘으로는 질소 고정을 할 수가 없는 애예요. 그 에너지원을 만들 수가 없는 애야. 그렇기 때문에 너 몸속에 잠깐 들어갈게? 쑥 들어가서 이거 다 뚜까뚜까뚜까 하면 영양분이 나올 거 아니야. 쩝쩝쩝 먹으면 뭐 내 몸속에서 할 거 아니야. 콩은. 야, 나도 먹어도 되지 세균이. 니도 먹어. 나도 먹고 있어. 먹겠네. 그쵸? 이해되지? 오케이, 계속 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먹는구나. 뿌리혹 세균은 ATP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대사인 탄수화물을 콩과 식물로부터 공급받고, 다시 한번 봐봐. 세균이 지금 뭐예요? 탄수화물을 콩과 식물로부터 공급. 자, 잘 봐야 돼요, 이거. 자, 씁니다, 제가. A. 탄수화물을 순서대로 쓰자, 우리가. 탄수화물을 풀가 뭐예요? 아, 콩과 식물이죠? 공급받은 다음에, 공급받았으면 자, 어떻게 되는지 봐. 그 다음에 읽어봐. 질소고정 수행에서 생긴 암모니아를 콩과 식물에게 공급. 그치?
네.
암모니아를 잘 봐. 암모니아를 다시 어떻게? 식물로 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이해돼 얘가. 아, 그래서 대부분은 독자로 하고 일부는 공생을 하는데 탄수화물 콩과 식물로부터 얘가 받아요. 지금 세포 내로 들어갔잖아요, 이 세균이. 그죠? 그런 다음에 나 암모니아 만들어서 야, 빚 갚을게. 왜? 제가 도와줬잖아. 뭘 도와줬어, 주하나? 하나 둘 셋. 탄수화물 도와줬더니 탄수화물을 줬고, 그 다음에 뭐야? 받았고, 그 다음에 뭐야? 암모니아 주네요. 이해됐지? 갑니다. 그림 한번 보자. 감염사 들어갔어. 분열 중이래. 뿌리 관다발, 박테로이드. 야, 흑백이란 뭐 많이 모르겠어요. 자, 콩과 식물은 뿌리혹 세균과 화학적 신호를 주고받으며 뿌리혹을 형성한다. 콩과 식물 뿌리가 뿌리혹 세균을 끌어들이며 화학 신호를 내보내면 잘러. 또 순서다. 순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순서. 그래서 6단원 순서. 뭐를 내보냈대요? 뭐를? 화학신호. 맞아요?
네.
내보냈어. 2번 토양 뿌리 혹세균 이의 반응 뿌리털의 결합. 2번 반응에서 결합. 어디에 결합했대? 크게 읽어. 시작.
캐피탈.
뿌리털에 결합을 했대요. 세균이. 어머, 나 불러니? 그래 딱 붙어버린 거야. 뿌리혹 세균이 뿌리 피층의 세포분열을 촉진하는 물질을 방출하면 잘러. 요부터는 판사 안합니다. 뿌리털에 굽어지고 세포벽의 일부 분해, 세포막 합의, 가난한 관형태의 구조인 감염사 형성, 감염사 뿌리의 피층을 관통, 안쪽으로 신장, 이를 통해 세균이 식물 뿌리로 들어가서 감사하는 세균은 피층 세포에 세포질 속 들어가 질소 고정 수행하는 박테로이드로 발달, 세균에 감염된 피층과 내초의 성장이 계속돼서 하나 합쳐져 뿌리혹 생성. 뿌리혹은 식물로부터 양분을 공급받고 질소화합물을 식물 전체 보내기, 뿌리 중심의 관다발 기둥으로 관다발 조직 발달. 성숙한 뿌리혹은 뿌리 직경보다 몇 배 두껍게 성장하는데 목질화된 바깥층 기체 출입을 제한해 질소 고정에 필요한 환경을 조성한다. 잘랐어. 마지막 문단. 콩과 식물의 뿌리혹에서 산소 공급은 주로 레그헤모글로빈이라 불리는 산소결합 단백질에 조절된다. 레그헤모글로빈은 숙주식물에 의해 합성되어 박테로이드에 감염된 숙주 세포 안에 존재하며 잘랐어요.
호흡 중인 세균의 세포로 산소 수송을 도와주는 기능한다. 이로 인해 박테로이드의 산소 농도는 질소 고정에 필요한 APT의 환원을 제공하기 위한 호흡하기에 충분하면서도 과량 산소로 인해 질소 고정 효소가 비활성화되지 않는 수준을 유지한다라면서 쉬우면서도 어려운 작품이었습니다. 뭐가 쉽냐? 아, 이 순서는 쉬워요. 뭐를 주고 뭐를 받는다. 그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얘 지금 탄수화물을 받는, 자, 이거 써놔야 돼. 식물이 있고요. 식물이 아니고 이거 뭐지? 미생물이죠. 써놓으면 쉬워. 준다. 1, 2. 받는다. 1, 2 써면 줘요. 자, 식물은 뭐를 줘요? 하나, 둘, 셋. 식물을 주는 거 탄수화물. 정신 차려. 됐지?
네.
식물은 뭘 받아?
암모니아.
암모니아. 얘 쓰면 끝이잖아. 이거 반절하면 끝이잖아. 됐어요? 다시 봐봐. 자, 그치? 자, 준다. 준다. 뭘 줘? 뭘 줘? 미생물은. 미생물 뭘 줘? 암모니아 줬네.
암모니아.
뭘 받아? 탄수화물.
탄수화물.
됐어? 이해돼? 하나만 쏘면 세로로 하나만 쏘면 되지. 졸지 마세요. 정신 차리세요. 꿈에 있으면 안 졸려요. 어떤 상황에서 절대 졸리지 않을 거예요. 자꾸 학교도 없고 꿈도 모르겠고, 아, 되는 대로 학교 가는 거고, TJ 말만 옳지 않으니까 나도 한번 알아보는 거고, 지금 알아보지 말랬지 내가. 진작 알아봤어야지. 지금 급하다 그러면 최선의 결과를 내신 도출한 다음에 여름방학 때 알아보세요. 이곳 저곳 전문가에게 묻지 말고 본인에게 물어보세요. 미래의 본인한테. 뭐를 했을 때 내가 합당하고, 아, 고 1, 2, 3이, 고 1, 2, 3은 지금 빛나는 게 아니에요. 대학교 가서 과거 회상했을 때 정말 그 빛난 시절 때문에 이 학교 와서 내가 빛나는 거지, 지금은 여러분 빛날 수가 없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한데 꾸밀 시간도 어디 있고 그러겠어요. 이해돼? 정말로 정말 여러분이 제 딸이 있다면 딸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하지만 딸이 아니기 때문에 뭐야, 관리의 한계가 존재하죠. 제발 부탁합니다. 미래에 후회할 짓은 하지 마세요. 열을 내세요. 미래를 보셔야 돼요. 못 봤다 그러면 대충 살다 대충 가겠죠. 대충 살다 대충 가지 맙시다. 전 매일 반성합니다. 매일 실수하고 매일 반성하는 거야. 선생님, 다른 사람 뭔 차이가 있나요? 다른 사람하고 차이 하나밖에 없어요. 매일 반성한다는 거. 전 진짜 매일 반성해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맹세할 수도 있어요. 제가 맨날 신한테 맹세한다니까요. 매일 실수해요. 근데 매일 반성해요. 나 이 반성이 없으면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여러분 반성해야 돼. 1초 1분 전에 수업도 반성하는 사람이라고. 정말로. 여러분 열을 냅시다. 알겠죠? 이해되죠? 반드시 좋은 학교 갈 수 있습니다. 좋은 학교 안 가려면 이 자리에 뭐하러 앉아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왜 이렇게 모든 과목 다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마음 압니다. 국영수사가 다 한단 말이에요. 힘들겠죠. 그럴수록 뭐 미래 나를 빨리 물어보세요. 미래나. 그냥 만들어 보는 거야. 미래나 딱 만든 거야. 미래 충선을. 어느 대학이니? 그럼 뭐야? 한 6색깔 있을 거야. 너 뒤 돌아봐. 그럼 뭐야? 뒤 돌면 잠바 색깔이 다 있다니까. 근데 하나가 없어. 그럼 걔한테 물어봐. 너 왜 없니? 그러면 아, 난 재종반 학원.
재수 좀. 넌 꺼져. 그러면 지웠어. 그치? 미래 나 걔한테 물어보면 안 되잖아. 그치? 걔한테 또 물어봤대. 너 어쩌다 재수했냐? 그럼 물어봤대. 그러니까 물어봐. 물어보다 보면 지금 아예 선생님 그러면 답변이 주겠어요? 답변 준다면 믿을래요? 저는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답변을 주더라니까요. 몇몇 미래가 정말로 여러분 정말이라니까. 헛소리하는 거 같죠? 헛소리하면 지금 유튜브로 남기겠습니까? 제가 이해되셨죠? 재밌는 작품 배워봤습니다. 자, 요거만 이제 문제를 내 문제밖에 안 되니까 요거 문제 풀고 잠깐 쉬었다가는 시간 가질게요. 칠판에 있는 걸 라이트 버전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 외워주셔야 됩니다. 중요 포인트입니다. 이따 볼게요.